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늘도 문현 3구역입니다. 문현 3구역인데 저번에 감천 2구역 조합원님 게스트로 모시고 찍었는데 그렇게 찍고 나니까 혼자 찍기가 싫어. <laughs> 저번에 한번 예고했죠. 문현 3구역도 게스트님과 오겠다 해서 오늘도 문현 3구역 조합원님 이렇게 모시고 촬영하게 됐습니다. 촬영하게 됐고 오늘은 특별히 줘보세요, 빨리. 특별히 예, 요 한 분은 좀 부끄럽다고 모자이크 처리하시는 조합원님입니다. 조합원님. 항상 마이크, 예.
아, 네, 맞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예, 그러고 따로 오겠다고. 예.
아, 예,
맞나? <laughs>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문현 3구역 조합원입니다.
본인이 혼자 말주변이 없고 부끄럽다고 그때 감천 2구역 너무 감동 깊게 봤다 하셔가지고 모시면 안 되겠냐 해서 왔습니다.
네, 네. 아, 예. 아, 예. 아.
왔는데 사실 그때 그거 편집발이었거든요.
<laughs> 원본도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한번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가보겠는데 자, 보시면 여기가 철거가 다 끝났습니다.
네. 네.
문현 3구역은 철거가 다 끝났고 뒤로 보시면 예, 문현초등학교 붙어있는, 예, 보시면 구역이랑 예, 학교랑 바로 붙어있죠.
아, 예. 음, 아,
예, 붙어있고 여기 한 개 더 있어요.
음,
무슨 초등학교죠?
예, 성동초등학교입니다.
예, 성동초등학교랑 문현초등학교 예, 붙어 두 개가 붙어있는 괜찮죠.
아, 음.
여기가
더블 초포만이에요. 더블 초포만.
아, <laughs> 너무 조품합니다.
<laughs> 네.
예.
네, 아, 부럽습니다. 아, 네.
조품하고 여기가 인근에 학교가 많아.
네. 아,
맞죠? 학교가 몇 개 있죠?
학교 한 5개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학교가 인근에 5개 정도 있는데 제가 뭐 늘 얘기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초등학교 빼고는 의미 없다.
의미 없다.
학교 아무리 많아도 의미 없다.
그쵸.
혹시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 게 의미 없다라고 얘기하는 게 학교가 많아서 의미 없다라고 얘기하는 게 그게 안 좋다 이런 건 아닙니다.
네. 네. 네.
예, 그런 건 아니고 당연히 뭐 중학교도 있고 고등학교도 있으면 좋죠.
그쵸. 네. 네. 네.
좋은데 의미 없다고 얘기하는 게 시세에 의미 없다.
네. 음. 아, 시세.
예, 우리 이게 학교가 아무리 많다고 해도 이게 시세에 도움이 되냐?
아, 네. 네.
안 된다.
아,
특히 뭐 고등학교 이런 거는 오히려 악재가 될 수도 있다는 거.
네. <laughs> 할타님, 근데 여기가 구역이 그 사업 시행 변경인가 지금 진행 중이지 않습니까?
<laughs> 예. 그렇죠. 이분이 잘 아실 겁니다. 최근에 총회했죠.
맞죠?
우리 조합원님.
네.
예, 6월 달쯤에 총회를 진행했고 11월 달쯤에 아마 변경 인가가 날 뜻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건 아닙니다.
예.
음.
저도 문현 3구역 조합원이지만 잘 모릅니다.
아, 네. 조합원 되신 지 얼마 안 됐답니다, 할타님.
아니, 조합원님 좀 됐어.
아, 됐습니까?
됐어. 작년에.
아, 네.
자, 이분이 시작한 김에 이번에 또 매수 소리를 또 잠시 얘기하자면, 작년 6월입니까?
네. <laughs> 네. 네.
6월입니까?
6월, 예, 6월인 것 같습니다.
예. 작년 6월에 상담하러 오셨어.
6월입니다.
상담하러 오셨는데 이분이 코인에 돈이 묶여있다.
아, 예. 예. 아, 거의, <laughs> 아, 그분이십니까? 12월 달에 잔금?
12월에 잔금하면 안 되겠냐.
아, 그분이시구나.
최대한 늦게 해달라, 잔금을.
아,
그 사이에 내가 좀 팔리겠다.
예.
잔금 마련하겠다 해서 가능하냐 했는데 마침 그런 매물이 있어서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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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맞죠? 예.
예, 맞습니다.
했는데 그때 문제가 뭐였냐면 그때도 얘기가 나온 게 평형 신청을 다시 한다.
네네. 네.
그래서 6월 달이었는데 한 10월쯤에 평형 신청을 다시 할 거다.
아, 네. 아, 네, 네.
그래서 평형 신청을 다시 할 때 이분이 이제 평형 신청도 하고 싶다 다시 그런 거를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네. 네, 네.
많이 했는데 그 기억나십니까?
네.
제가 안 될 거라고.
예, 맞습니다.
<laughs> 예.
생각보다 이 재개발이라는 게 일정 지연이 많이 돼서 아직도 평행 신청을 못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작년 10월에 예정됐다 했는데 아직도 못하고 있어요.
네.
제가 그때도 아마 내년에는 못할 수도 있다.
네. 네. <laughs> 아,
걱정하지 마라. 예. 그렇게 이제 얘기했습니다. 이게 혹시 또 오해를 하실까봐 말씀드리면 문현 3구역을 내가 까는 게 아니고 모든 재개발이 예정대로 안 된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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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항상 delay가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 현장입니다.
아, 그쵸. 네.
지금 여기 보이는 게 다 현장인데 지금 이제 우리가 현장을 이제 쭉 보러 갈 건데 현장이 다 철거가 완료돼 가지고 못 봐요.
네. 아, 그쵸. 사장님, 요 틈 있는데 틈 사이로 들어가면 안 됩니까?
예.
틈 사이로.
저보고 들어가는 소리입니까? 본인이 들어가겠다는 소리입니까?
<laughs> 저는 뚱뚱해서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조합원님 계시니까 조합원님 책임하에 들어갈까요, 그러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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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들어갑시다, 이거.
예.
<laughs> 네.
틈이 있는데 볼 게 없어요. 다 그냥 의미는 있어.
아, 네. 네.
철거가 완료됐다는 거.
네.
예.
할타님, 근데 요분은 잔금 늦게 해주시고 저는 왜 잔금 일찍요?
예. 뭐 샀는데? <laughs> 뭐 샀어?
<laughs> 광안 6구역 그거 잔금 내년으로 했는데 근데 저는 땡기고 이분은 봐주시고 제가 좀 잘못 보인 거 있습니까?
예. 예.
할타님?
아니, 내년으로 미뤘잖아. 내년이잖아.
예.
이건 카트.
<laughs> 같은.
전혀 도움이 안 되는 멘트. 내 장사하는데, 아무런, <laughs> 내 장사하는데, 내 중개 장사하는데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멘트.
네. 네.
카트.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문현 3구역 하면 내가 또 기억나는 게 뭐냐면, 예전에 한참 상승장 때 문현 3구역하고 인근에, 내가 요 일반 영상이라서 내가 얘기를 못 하겠는데, 문현 3구역과 그 인근에 모 구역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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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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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구역, 예.
예, 아마 이렇게 얘기하면 대충 다 눈치는 채실 텐데, 문현 3구역이랑 모 구역이 있었는데 그때는 문현 3구역 인기가 없었어.
네. 아. 예. 예.
이게 문현 3구역이 한참 인기가 없었어요.
아. 아.
왜냐? 왜 인기가 없겠습니까?
예. 입지가 좀 애매하다. 네.
그때는 뭐 지금도 사실 입지가 애매하는 소리는 있긴 있어요.
네.
있긴 있는데 그때는 더 이게 아무것도 안 돼 있으니까 더 좀 애매하게 보였어.
네. 네, 네. 네. 아, 예. 그렇죠. 음.
그래서 인기가 없었고, 비교되는 그 단지는 대신 반듯한 그런 양지 많은 데 있으니까
음. 네. 아, 맞죠. 아, 혹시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걸 얘기하면 안 되지.
<laughs> 아, 이마트 옆에 거기 말씀하시는 거.
제가 그래서 그 구역이 인기가 많았는데 그때도 제가 느낀 게 여기는 인기가 덜하고 거기는 인기가 많기 때문에 유리한 게 뭐냐, 문현 3구역을 저렴하게 살 수 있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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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근데 입지는 좋아.
할타님의 철학 아닙니까? 네. 그쵸.
입지는 좋은데 인기가 덜하기 때문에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다.
네. 네.
그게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어.
음. 그쵸. 기회죠.
그래서 저는 그 구역보다는 차라리 이 구역을 더 싸게 사서 들고 있는 게 어떻겠냐.
아.
그거를 이분한테도 얘기했죠. 얘기했어. 기억나십니까?
아, 예, 기억납니다.
기억 안 나도 난다 해야 돼. <laughs> 이분한테 얘기했어.
네.
그래서 이분이 결정을 했는데, 근데 문현 3구역을 그때 왜 산다고 하셨죠?
네.
아, 저는 그 전에 할타 소장님 덕분에 이제 재개발 관심이 많아졌는데 가야 1이랑 문현 3이랑 살짝 고민을 했었습니다.
예.
고민을 하다가 문현 3이 가야 1보다 일단 조합원 분양가도 좀 저렴하고 피도 비슷하고 그러면서 이제 철거는 이제 진행 중이고 해서 사업 속도 면에서 유리한 게 있어가지고 일단은 문현 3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문현 3구역을 하셨는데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지금은 반전이 됐죠.
네. 네. 네, 그쵸.
비교되는 그 구역은 저도 이제 중개사니까 제가 거래하는 걸 계속 보지 않습니까?
네. 네. 그쵸, 보죠. 네.
그 구역은 거래가 거의 안 이루어지고 있는데 문현 3은 지금 매물이 귀할 정도로 잘 되고 있어요.
음, 네. 아, 그 정도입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반전인 거죠.
아, 아, 네.
그런데 자, 이 시점에서 왜 갑자기 문현 3구역이 매물이 귀할 정도로 거래가 잘 되냐?
네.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장유자님 얘기 봐봐.
<laughs> 요즘에 신축 분양가를 보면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근데 여기는 프리미엄까지 다 줘도 6억대 맞습니까?
예. 예.
6억대 정도니까 굉장히 합리적인 분양가고, 그리고 조합원이니까 또 조합원 혜택도 많지 않습니까? 그런 거 다 감안하시는 것 같습니다.
장유자님이 저 따라다니더만 좀 고수가 됐어.
<laughs> 고수 되고 싶습니다.
고수가 됐어.
예.
바로 그겁니다.
네.
최근에 이제 분양하는 아파트가 84타입 기준으로 웬만하면 다 8, 9억이 넘어요.
네. 그쵸. 8, 9억, 10억씩 하죠.
예, 그렇게 하니까 야, 이 돈으로 새 아파트 들어가겠냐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문현 3구역을 보니까 철거도 다 됐죠.
네. 네. 그쵸. 네. 그쵸.
이제 곧 분양할 것 같죠.
그쵸. 예.
근데 조합원 물건을 보니까 의외로 6억 정도밖에 안 해.
네. 네. 그쵸.
그래서 수요가 몰리는 겁니다.
아.
그런데 뭐 아무 아파트나 다 몰리는 건 아니겠죠.
그쵸. 예, 맞습니다.
문현 3구역이 입지가 좋아요.
네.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좋은 입지를 인기 없을 때 사놓자.
네. 네. 그쵸, 그쵸. 예.
그게 유효한
할타님의 채널 철학이지 않습니까?
그런, 그게 제 철학에 딱 맞는 그런 구역이죠.
<laughs> 저가 매수 전략이지 않습니까? 네. 아, 네.
구역이고 우리 말 나온 김에 조합원님 입으로 이 구역의 입지에 대한 장점을 한번 들어봅시다.
네. 네. 아, 장점을.
일단은 <laughs> 문현 3구역의 부역대 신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죠. 무역대 신초 다 되죠.
예, 브랜드는 힐스테이트랑 두산이랑 컨소시엄으로 진행을 하고, 그리고 역세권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비역세권이나 국제금융센터 역에서 문현 3구역의 입구까지 도로를 새로 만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12m 폭의 도로를 이번에 사시 변경하면서 계획에 또 넣었습니다.
예.
그게.
뭐 그러면 더 용이하겠네요. 접근성이.
여기서도 감히 또 제가 또 끼어들면 문현 3구역을 임장을 오면 지금은 조금 그래도 철거가 이제 다 돼가지고 환한 모습인데 문현 3구역 임장을 오면 지하철부터 애매해.
네. 맞습니다.
보시면 지하철부터 애매하고 또 집집들이 다 높게 있다 보니까 안 좋아 보여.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문현 3구역 임장 가신 분들은 아, 여기 안 좋은데요 얘기는 많이 해요.
아, 그쵸.
근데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이 미래의 모습을 그려라.
네. 그렇죠.
상상의 나라를 펼쳐라.
눈을 감고 이제 상상을 해야죠. 네.
하는데 그것도 쉽게 안 돼.
네. <laughs>
눈에 보이는 게 바로 지저분한 모습과 정비가 안 된 모습을 보이니까.
그쵸. 네. 할타님 저 한 비춰주시죠. 저 걸어갈 수 있습니까? 저 위에까지.
제가 지금 눈치 못했습니까?
<laughs> 그렇죠.
엄청 시속 0.1km로 가고 있어.
네.
천천히 가고 있어 제가.
네.
그런 정비된 모습을 상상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재개발이잖아요.
네. 그쵸. 재개발이죠.
재개발이니까 아파트만 지어지는 게 아니고 그 일대도 다 정비가 돼요.
네. 네. 그렇죠. 예.
왜냐하면 이게 정비 사업이거든요.
그쵸.
도정법에 의한 주거 개선 정비 사업이야.
정비 사업이죠. 네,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정비가 된다는 거.
네.
그거 한 게 얘가 지금은 지하철에서 가는 게 애매하지만 12m 폭의 도로가 생깁니다.
아, 그쵸. 예. 네.
그 옆으로 인도가 다 생길 거예요.
음, 네.
그렇게 다 정비가 된다.
네.
그런 거를 다 생각을 하고 상상을 하고 미리 선점하자.
그쵸. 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선점하자. 네. 네.
아파트가 다 쓰고 일대가 정비가 됐다.
네. 네.
아, 그때 살걸. 그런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laughs> 네.
아, 그렇죠.
가장 많이 하는 후회지 않습니까? 네.
아, 여기가 그렇게 좋아질지 몰랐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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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습니다.
사람들이 다 인정을 하고 좋아진 모습을 보면 가격이 그대로겠습니까?
맞습니다. 아, 올랐죠. 예, 엄청 올랐죠.
그렇습니다. 예.
예.
자, 여기서 내가 불만.
네.
왜 자꾸 장유자님한테 대답해?
아, <laughs> 근데 저희 집에 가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laughs>
<laughs> 또 삐긴다 또. 아, 송도에서. <laughs> 힘들게 왔는데.
너무 잘하셔가지고 제가 놀랐어요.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브랜드, 역세권도 정비가 다 된다. 그리고 또 그렇죠.
그리고 대단지입니다. 약 2400세대 정도 형성될 대단지이고,
2466세대죠.
예.
예.
그리고 초등학교는 <clears throat> 두 군데.
두 배, 더블 초.
더블초.
예.
네.
조합원님도 본인 스스로 이제 자화자찬을 하지만 <laughs> 구역 대신 초죠. 예. 우리 계속 올라가야 됩니까, 근데?
네, 올라가야 돼요.
<laughs> 예.
일단 이건 내가 컨소시엄이지 않습니까?
예.
이제 두 개 건설사가 짓는데 컨소시엄의 장점과 단점은 또 뭡니까?
예. 컨소시엄의 장점은 제가 아는 한 조합원으로서의 컨소시엄의 장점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예.
컨소시엄의 장점은 시공사들이 컨소시엄을 요구를 해.
네. 네. 음. 음.
큰 단지 같은 경우를 혼자서 시공하기에는 좀 부담스럽고 리스크도 있기 때문에 같이 하게 해달라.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게 요구를 하는 거죠. 요구를 하는 거고, 조합원들은 사실 단독 브랜드가 좋죠.
아, 예. 네. 네.
컨소보다는.
단일 브랜드.
그렇죠. 단일이 좋은데 시공사에서 이제 이렇게 컨소로 오겠다 하면서 조건을 좀 더 좋게 해주는 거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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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조합원들한테. 그래서 조합원들이 그거를 이제 보고 선택을 하는 건데, 이제 슬슬 좀 힘든데.
아, 네.
<laughs> 예.
<laughs> 하여튼 돗자리 깔고 여기 좀 쉬고 갈까요?
힘든데. 자, 좀 서 있읍시다, 이제.
<laughs> 어디?
이거 뭐 볼 거 없어. 예, 보시면 다 철거가 됐기 때문에.
예. 아.
예.
근데 저는 지금 요 옛날 모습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이버 지도로 보면 됩니까? 옛날 모습.
<laughs>
이제 주택이 있을 때 모습.
그거 더블디 그 PD 채널에 문현3구역 임장 영상 보시면 됩니다.
네. 아, 그거 보시면 됩니까? 아, 예.
예, 이거 보면 여기도 다 구역이거든요.
아. 하여튼 요 구멍 있습니다.
야, 이게
야, 정말 멋지네. 와.
실제로 와보니까, 아, 이게 구멍 말고 이게 큰 구멍이 있네.
<laughs>
야, 실제로 와보니까 이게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와. 야, 오늘, 바람도 정말 많이 부네요. 아, 네.
그렇습니다. 예.
살고 싶다. 혹시 저 입주권 두 개랑 교환하시겠습니까? <laughs> 네.
여기서도, 자, 이분이 그때 그래도 미리 사고 싶다.
네. 네.
선점을 좀 하고 싶다.
아, 네.
잔금은 늦게 하더라도 미리 사고 싶다 한 게 결과적으로 보면 좋은 선택이었다는 거.
아, 그렇죠, 그렇죠. 할타님, 근데 지금 그 가야 1구역도 피가 엄청 올랐지 않습니까?
가야 1도 지금 문현3과 마찬가지인 이유로 엄청 거래가 잘 되고 매물이 없다 보니까 갑자기 이제 최근에도 피가 또 많이 올랐습니다.
예. 아, 예. 아, 아.
문현 3도 아직 상승장이 아니니까 엄청 오른다 그런 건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예. 네.
근데 곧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곧!
예, 여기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2466세대인데 조합원이 940세대거든요.
아, 미리 축하합니다. 네. 와, 그럼 사업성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옛날부터 됐으니까 괜찮아.
아, 쪼개기가 거의 없네요.
그렇죠. 괜찮아요.
네.
괜찮아서 전조합원들이 최소한 84 이상은 다 가져가는, 그렇습니다.
네. 음, 감평가나 상관없이 거의 뭐, 네.
자, 여기가 또 이주비가 100%가 나왔거든요.
아, 무이자입니까? 100%.
무이자 50, 유이자 50 해서 100%가 나왔는데, 여기서 잠깐 또 말씀을 드리면, 내가 조합원인데 이주비 신청을 하세요 하는데 유이자까지 할 거냐, 아, 나는 이자 싫다, 그냥 무이자만 할 거냐, 고민이지 않습니까?
아, 유이자 50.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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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네. 네, 고민이죠. 무조건 다 해야 되지 않습니까?
무조건 해야지.
그렇죠. 예.
<laughs>
우리 요 두 분은 저한테 세뇌가 됐어. 아, 세뇌가 <laughs> 세뇌 하면 안 되고.
네, 학습.
예. 이 두 분은 제 채널을 워낙 많이 보고, 두 분도 다 강의 자주 와 보면.
아, 그렇습니다.
이거 막간 광고 하면 됩니까? 10월 25일 날 <laughs> 강의합니다.
광고? <laughs> 컷, 컷.
예. <laughs> 그래서 이 두 분은 무조건 100% 받아야 된다.
<laughs>
다 아시잖아요.
아, 예.
100%를 받아야 됩니다. 내가 이자가 내기 싫다 해도 100%를 받아야 돼.
아,
왜 그렇겠습니까, 우리 조합원님?
매수를 할 때 프리미엄이랑 금액을 합쳤을 때 부담이 되기 때문에 이주비를 받아야 된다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이분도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 100%를 받아야 인수가가 작아져요. 그래서 지금도 가야 1, 문현 3 매물 찾으시는 분들이 제일 먼저 얘기하는 게 이주비 100% 없습니까?
네.
그거부터 이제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어, 네.
무조건 100%를 받아야 되고, 이런 분들이 있어.
네.
아, 나는 입주를 할 거다, 안 팔 거다, 끝까지 들고 있다가 입주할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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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나는 이자가 아깝다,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세상 일은 모릅니다.
음, 네. 네.
<laughs> 왜 모르냐?
<laughs> 네.
이주비 그 신청할 때 관리처분 인가를 받고 신청을 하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이주도 해야 되죠.
네. 해야 되죠.
철거도 해야 되죠. 착공 작업도 해야 되죠.
그렇죠.
분양도 해야 되죠.
네.
아파트도 지어야 돼.
그렇죠.
이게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릴 수도 있거든요.
음,
그러면 그 오랜 기간 동안 팔 수 있는 순간이 올 수가 있습니다.
엄청 많죠. 예. 그렇죠. 예.
그러면 나는 50%밖에 신청을 안 했어.
네.
팔기가 상대적으로 어려운 거죠.
그럼 프리미엄을 좀 깎아야겠네요.
그래서 프리미엄을 낮추든지 해야 되는데, 프리미엄을 낮춰도 인수가가 엄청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아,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웬만하면 100%를 받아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음, 음, 음,
자, 두 번째, 매물을 살 때 층이 높다 하면 바다가 보일 수도 있잖아.
네, 네,
그러면 바다가 보이면 시세가 비싸겠습니까?
네.
그지?
비싸죠.
그 집이 문현 3구역에 높은 층에 바다가 손토만큼 보이겠죠.
네.
보여도 크게는 안 보이겠죠.
<laughs>
예, 예.
멀리 보이겠죠.
음, 음.
그게 시세랑 관계가 있겠습니까? 광안대교가 보인다고 해서 그동 인기가 많냐, 시세가 비싸냐, 전혀 안 그렇습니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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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까?
차라리 이런 view가 좋겠다. 예, city view.
어,
바다보다 이 구역이 길죠? 이게 길다랗게 돼 있어서 내가 문현 3구역을 반듯하지 못하다고 깐 걸로 들립니까? 어째 들립니까? 오늘 캐스팅 미스. 일단은 캐스팅 미스. <laughs> 예.